안녕하세요, 키나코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해볼 거냐. 그 문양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, 이거를 제가 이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를 이제 부캐릭들 이제 명예코인 써가지고 지금 5장 구해놨어요. 5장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보시면 완전 거의 다 망했거든요. 이것도 지금 8에 9시, 9번 갔고, 이거는 11에 이것도 12번 갔단 말이에요. 12번 가고, 이것도 망했고, <laughs> 이것도 이게 10에 이거 3칸 더 갔구나. 3칸 더 간 거. 이건 완전 하나씩 다. 여기도 망했고, 여기가 그나마 가진 것 중에서는 그나마 좀 잘 된 편인데, 오늘 좀 이거 파악을요 좀 해가지고, 적어도 6시는 지금 가고 싶거든요. 이게 10번에 6시는 갈 수 있는데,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한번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돼야 될 텐데. 이거 지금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, 저. 초기화 두루마리. 자, 이걸로 해서 초기화 시켜주고요. 5번씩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, 이거 한번 5번씩 좀 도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아, 불안하다. 오! 뭐야 이거? 오! 대박! 미쳤어. 아니, 이렇게 잘 된다고? 이거 할만하네. 이러면 할만하잖아. 뭔 일이야 이거? 갑니다. 가자! 잠깐만. 오! 나이스! 나이스! 아, 미쳤어. 미쳤어. 와, 6시 넘었어. 이거 만족, 만족. 자, 이거 하고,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거 한 번에 잘 됐다. 10번, 이것도 10번에 이거 6시 가면 좋을 텐데, 이거 한번 그러면은, 이것도 어차피 남았으니까, 아예 한번 써보고 할까? 3.5%인데. 또 몰라. 여기서 2개 나오면 너 멈출 거예요.
응, 아니야.
그럴 리가 없지. 이렇게 또 초기화 자, 하도록 할게요. 갑니다. 5번씩. 5번씩 뭔가 좋은 것 같아.
여기까지 얼마나 좋을까? 가자! 뭐야. 10, 12, 11, 10, 9, 멈춰! 8, 8 나쁘지 않은데? 나쁘지 않아. 자, 다시 5번. 여기까지는 바라지도 않아. 가자! 1, 뭐야? 3, 4, 5. 아, 이건 아닌데. 다시 할게요. 가자. 할 수 있어. 고! 아, 7. 아, 좀 살짝 아쉬운데. 아, 많이 아쉬운데. 가자. 잘할 수 있어. 10. 아니야. 멈춰. 멈춰. 멈춰! 아. 할 수 있어. 여기까지 가면 나 그냥 참을게. 두 번만. 아, 이거 어렵다. 아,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? 아, 다른 것도 해야 되는데. 가자. 제발. 5시만 가자. 아, 불안한데. 어? 9! 헉, 대박. 나이스, 나이스. 이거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다. 가자! 잠깐만. 애매한데. 일단 이거 하면은 6시는 되긴 하거든요? 아, 6시 되긴 했는데. 아, 일단 스펙업이긴 한데, 남은 거는 여기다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여기는 무조건 10번에 6시는 될 것 같아서, 이거는 확률 변경 좀 해보고. 좋아. 4.5에 10%. 괜찮다. 가자. 설마 3? 아, 2개. 나쁘지 않다, 나쁘지 않다. 이건 그러면 다음에 9번에 이거는 무조건 되죠. 오늘은 여기서 그냥 <laughs> 만족하겠습니다. 전 쫄보라서. 그래서 만족하고 다음에 이거 이제 7600포인트 이제 아무래도 금방 모을 것 같아서 이거는 모아서 하는 걸로 하고, 자, 마지막은 이번에 TJ 실패하고 받은 뱀파 각성 해보고 끝내도록 할게요.
처음 각성 도전하는 거거든요. 자, 성공 확률은 16.5%. 자, 가볼게요. 설마 한 방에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문양 한번 해봤고요. 그래도 뭐 조금은 spec up 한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형님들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